안녕하세요. 실망하셨나요? 라임천재현진입니다. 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여름에 비가 오면 딱 생각나는 음식이 뭐죠?
비가 오면 파전이죠.
파전이죠. 근데 전 순두부가 생각납니다.
예?
뭐야 이건?
비 오는데요?
네.
비 올 때는 파전, 순두부는 처음 들어봐요.
그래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비 오는 날 순두부를 먹게끔 세뇌시키는 거죠.
지랄하고 자빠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오늘 남포동에 와 있습니다. 남포동에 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아주 유명한 순두부 집이 있다고 합니다. 돌고래집이라고 하거든요. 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다고 해서 한번 저희가 리뷰할까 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간판색이랑 우산색이랑 똑같네요.
네.
일부러 맞춘 거예요? 가시죠.
<laughs> 여기 제일 잘 나가는 게 순두부 육반이죠. 네, 순두부 육반 2개. 네, 네, 감사합니다. 친절하십니다. 그리고 지금이 여름이고 그래도 비가 오긴 했지만 약간 습하고 좀 답답하거든요. 그런데도 가게 안에 내부 엄청 시원하고요. 그리고 시원하니까 순두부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깔끔해요. 오길 잘했다. 오, 밥 되게 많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먹어볼게요. 아, 담백합니다. 고소하고 담백해요. 매콤보다는 고소한 담백한 맛. 맛있네. 밥 비벼 먹고 싶어.
비벼 먹으라고 옆에 준 거 아닐까요?
맞아.
그렇죠.
그리고 되게 꾸덕꾸덕합니다, 순두부가. 그리고 밥 양이요. 자그마한 공깃밥에 2인분 양. 그래서 2인분 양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벼서 먹을게요. 다 필요 없고 그냥 고추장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와, 그냥 이건 비빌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잘 떠서 이 부들부들한 순두부 먹겠습니다. 되게 매운 건 아니고 그냥 딱 깔끔하고 간이 좀 세요. 이 정도 되면 더 붓고 싶은데 이 정도라도 괜찮습니다. 간. 밥도 딱 고들밥이에요, 고들밥.
와, 김치 국내산이고요. 이거 김치도 판매해요. 1kg에 16,000원이래요. 자, 먹어볼게요. 사가자. 야, 밥. 뜨거워. 이럴 때 그거 아세요? 냉탕과 온탕과 이렇게 온천을 지기는 맛? 맛있고 이때 뜨거운 게 딱 들어가고 너무 뜨거우니까 이 국물로 상쾌하게 리프레시. 진짜 딱 세트가 완벽해요. 8,000원입니다. 8,000원 여러분. 사람도 많고 너무 맛있어요. 점심시간에 딱 그냥 시간 없이 딱 와갖고 딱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맛. 요즘에는 다 성공하는 것 같아요, 식당. 아, 이거 제가 먹다 보니까 이게 양파가 아니라 무입니다. 무를 잘게 썰었어요. 그래서 식감이 더 아삭아삭하고 좋습니다.
아, 순두부는 이렇게 간고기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간고기가 잘 들어가 있어서 이 국물 안이 비지찌개처럼 약간 뭐 갈린 듯한 추어탕 같은 느낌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나?
맞아. 음.
다 떠먹었을 때 간고기랑 다 이렇게 익숙해져가지고 다 어우러져서 풍성한 맛입니다.
와, 되게 진하다.
그치? 어묵, 아, 김치에 밀려서 어묵을 소개를 안 했네. <laughs> 간장게장 양념이어야 되나?
어, 양념게장 같은
양념게장, 그지? 다 보내고 <laughs> 간장게장, 양념게장 맛 나지?
음.
양념게장 잘하는 데에서 양념게장 먹는 양념 베이스. 거기다가 맛있지?
되게 맛있는데?
맛있지? 이게 너무 좋다. 딱 고기가 갈았는데 좀 덩어리가 살짝 큰 게 있어.
맞아.
그거 씹었을 때 뭔가 어? 맛있네? <laughs> 그래서 사장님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고기 좀 많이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좋다.
천천히 못 먹어. 천천히 나 이거 누군가 밥 되게 천천히 드시는 분 계시잖아요. 그분도 한번 데리고 와보세요. 한번. 얼마나 천천히 먹는지. 저희는 이제 10분도 안 돼서 다 먹었습니다. <laughs>
허겁지겁 먹을 수밖에 없어요.
왜?
순두부도 빨리 식고, 밥도 비벼 먹을 수 있는 거 딱 주니까.
뭐해? 나가자. 위생, 친절, 회전율. 대박. 사장님도 좋고 손님도 좋고 시간도 아끼고 대신 건강은 모르겠다. <laughs> 빨리 먹는 거 안 좋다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현대인은 빠르게 빠르게 먹어야 되잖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돌고래. 네, 지금까지 라임천재현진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